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예요. 어, 지금 현재 백은 한 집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죠. 흑 입장에서 이 백을 잡기 위해선 어떻게든 그 다른 공간에서 백을 이제 백이 집을 못 만들게 해야 되는데, 자, 만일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음, 초급이나 한 중급 정도 수준이라면 딱 보셨을 때 귀쪽에서 백이 집을 만들 수 없게 수읽기가 잘 되시던가요? 자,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죠. 왜냐면은 단순하게 접근을 했을 때 단수 치는 거 이어가서 흑돌만 잡혔죠. 키워가더라도 뭐 이런 거 자충 같은 거 안 됩니다. 뭐 입구자로 두는 것도 단수를 바로 당해서요. 살려서 도망갈 수가 없죠. 그리고 뭐 이렇게 키우는 것도 그냥 너무나 알기 쉽게 깔끔하게 그냥 제압당해 버리죠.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처럼 평범한 수로는 절대 상대방을 백을 잡을 수는 없고요. 가장 안 될 것 같은 수를 두어야, 두어야지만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그 마음속으로 아니면 머릿속으로 가장 둘 수 없었던 수가 어디일까요? 바로 끊어가는 이 한 수겠죠. 근데 이곳이 정답 수순이에요. 자, 왜냐면 이렇게 끊어갔을 때, 어, 백이 당연히 일선으로 키웠을 때 누가 봐도 양자충으로 흑이 잡혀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쪽에서 들어가는 것은 흑돌 두 점이 자충, 이쪽에서 두는 것도 자충이죠. 그죠? 자, 하지만 약간만 더 여기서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단수치고 뻗었을 때 이쪽 또는 이쪽이 아니라 바로 이쪽을 꼬부리는 수를 이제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두면은 오히려 백이 자충이 걸려버립니다. 자, 자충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자기 수를 메꿔서 없어지는 거, 활로가 없어지는 거, 이걸 자충이라고 하는데 백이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 이 자리를 뒀다가 먼저 자기의 수가 하나밖에 안 남아서 먼저 잡힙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정말 쉬운 답이에요. 쉬운 수순이고. 그런데 이게 알고 보면 쉬운데 알기 전에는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력이 올라간다는 거는 초급에서 중급, 중급에서 고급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 자, 이런 숨어있는 수를 하나하나 알아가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실력이 향상되실 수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뻗었을 때 흑이 자충이 되어서 백을 잡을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시야를 약간 옮겨가서 이쪽 자리에 두면은 백을 양자충으로 잡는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완벽하게 잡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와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문제도 백이 일단 한 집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죠. 자, 흑 입장에서 어떻게든 귀 쪽으로 백이 집을 만들 수 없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한 수 한 수 살펴볼게요. 자, 당연히 꼬부려 가는 것은 안 돼요. 같이 꼬부려 나왔을 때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 집만 더 커집니다. 막아가는 건 백이 알기 쉽게 살겠죠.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그냥 밀어가는 거 안 되고요. 한 칸 더 가는 건 더더욱 안 됩니다. 뚫고 나왔을 때 이 일 번 돌을 살릴 수가 없죠. 막는 거 바로 잡히고 뻗으면 오히려 손해반 더 커집니다. 자, 입구자 두는 거 이것도 딱 두었을 때 한 집 공간이 더 확보가 되죠. 끼어가는 수 안 되고 젖혀가는 건 이어주기만 해도 두집 단위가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딱 보시자마자 첫 번째 정답 수는 금방 보이셨을 텐데요. 바로 이렇게 날일자까지 가서 이렇게 뒤쪽에서 방어를 하는 이 첫 번째 수가 이제 정답 수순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어, 백도 그냥 찔러가는 거는 살릴 수가 없습니다. 한 집 공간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백도 치받아 가거나 건너붙여 가거나 이렇게 하는 수를 둘 수밖에 없는데 우선 건너붙여 가는 것부터 살펴볼게요. 자, 일 번 첫 번째 정답 수순이고요. 자, 건너붙였을 때 여기서 이제 흑의 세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뚫고 나가면 안 됩니다. 뚫고 나가면 백이 끊었을 때 이제 흑 입장에서는 이 백을 계속 공격하기 위해서는 젖혀가야 되는데 단수 한 방 딱 맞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딱 두어서 알기 쉽게 흑돌 세 개가 잡히죠. 자, 언뜻 보아서는 일선에서 뻗어서 뭔가 자충을 유도하고 싶지만 때려냈을 때 맛보기입니다. 옥집을 만들면 두 집 만들기, 치중을 하면 딱 두어서 백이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조금 전으로 돌아가서 어, 이렇게 건너, 두고 건너붙을 때 뚫어가면 안 된다는 거. 뚫어가면 끊어져서 백이 아까 완벽하게 살았죠. 자, 여기서 흑의 세 번째 수순은 뚫지 않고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둔 수가 좋은 수예요. 자, 입구자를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끊어지는 약점을 지킬 수는 없습니다. 지켜가는 것은 바로 이때야말로 여기를 딱 두어요. 일단 백 입장에서는 귀쪽에 있는 일 번, 삼 번 돌만 잡아서는 살릴 수 없기 때문에 한집 공간을 만들도록 해야 되거든요. 자, 이럴 때 단수 쳐서 공간 없애버리고 깔끔하게 젖혀버리면 백이 잡혔죠. 이제를 둘 수가 없습니다. 막아오더라도 약점 지키면 유가무가로 잡혔죠. 뭐 먹여치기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쪽 뻗어버리면 패싸움도 안 되죠. 뻗어가는 것도 안 되죠. 이쪽도 자충. 그냥 알기 쉽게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일 번으로 딱 날일자 달렸을 때 건너붙이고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최선은 이렇게 찝어가는 이 한수겠죠. 자, 찝어갔을 때, 자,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복잡해지는데요. 끊어가는 거는 아까하고 똑같아져요. 삼 번으로 입구자를 먼저 둬야 되는데 뚫어가는 거하고 똑같아집니다. 두는 건 바로 단수가 되어서 잡히겠죠. 여기서 또 다른 좋은 수순이 뭐냐면 바로 이렇게 꼭 이어둬야 돼요. 자, 이렇게 흑이 이었을 때 백도 약점을 바로 지켜가는 것은 이제는 여기 칠 번 자리가 선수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집이 안 됩니다. 두는 건 단수. 이으면 바로 단수죠. 자, 그래서 이건 안 되고 백도 당연히 젖혀가야 되는데요.
이 오 번하고 육 번을 교환한 다음 이제 이렇게 일선으로 뻗어가는 수가 정교한 수순이에요. 백은 이 자리를 둘 수밖에 없죠. 자, 두어갖고 이쪽을 이제 못 들어오게 만들 텐데, 이때 뒤쪽에 딱 끊어버리면 이 결과 이제 보이시나요? 양자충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문제도 양자충에 관한 문제예요. 백이 이 자리에서 두는 거 자충, 바로 못 들어오죠? 자충. 이어서 들어오려고 하더라도 계속 자충이 걸려버립니다. 자, 이게 정답 수순이에요. 자, 이게 정답 수순인데 생각보다 제가 이렇게 한 방에 쭉 와서 쉬운 것처럼 느껴지지만 중간중간에 변수가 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조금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아, 아니 그냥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자, 두고 두었을 때 건너붙이는 수 이제 살펴보았죠. 뚫어가는 거는 안 된다. 끊었을 때 젖혀가더라도 흑이 먼저 잡혀서 안 되고요. 세 번째 수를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백도 치받아가는 게 최선의 수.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꽉 이으라 그랬죠. 이으면 젖히고 두고 둘 때 끊어서 양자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 이어가는 것을 소홀히 해갖고 먼저 이쪽을 두려고 하는 거. 상대방이 받아만 준다면요, 이때는 같이 이어서 똑같은 결과가 돼요. 여기 단수 쳐서 집을 없애는 거하고 끊어서 양자충을 만드는 거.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백한테 여기서 어떤 수가 있냐면 먹여치기 하는 수가 있습니다. 안 잡을 수 없죠. 또 한 번 먹여치기해서 들어가요. 백도 이런 걸 먹여치기 하고 계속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고 어딘가를 지키려고 하는 건 안 되죠. 지켜가는 건 찝혀서 옥지. 이 자리를 주려고 하는 것도 끊어져서 이제 양자충이 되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백도 먹여치고 계속 먹여치기를 통해서 딱 막아서 패싸움이 되어버립니다. 흑 입장에서 완벽하게 백을 잡았다고 볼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먹여치기를 통한 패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흑은 수순을 중요시 여겨서요, 여기를 일선을 먼저 뻗는 게, 뻗는 것이 아니라 꽉 이어가고, 백도 젖혀서 흑의 활로를 메꿀 수밖에 없을 때 일선을 뻗고 줄 때 끊어서 양자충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가장 처음으로 돌아가서 아까 건너붙이지 않고 치받아가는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치받아갔을 때 흑도 이 백을 계속 공략하기 위해서는 젖혀가는 이 한 수겠죠. 자, 젖혀갔을 때 백도 다음 수는 정해져 있어요. 젖혀서 이제 흑도를 일 번하고 삼 번을 잡으러 올 겁니다. 자, 이럴 때 조금 전에 이제 기억나시나요? 두고 백이 건너붙였을 때 삼 번 찝어왔을 때 여기서 이어가는 수순을 두면 돼요. 똑같은 결과가 되겠죠. 젖혀오면 두고 둘 때 양자충. 만약 육 번을 두지 않고 이쪽을 지킨다. 그럼 여기서 일선을 뻗는 순간 이 공간은 집이 안 되죠. 맛보기로 집이 안 됩니다. 이쪽을 두더라도 한 방 때리고 젖혀서 백이 잡히게 되겠죠. 자, 이 두 번째 문제는 중급 이상의 수준인 것 같아요. 한 고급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귀에서 이제 소목 구침형에서 자주 나오는 이제 기본 사활이죠. 자, 백이 호구를 쳐갖고 살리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 하변 쪽에서 젖혀오는 것은 알기 쉽게 두 집을 만들려고 하고요. 바로 이쪽 급소를 노려오는 것은 젖힌 수가 선수죠. 젖혀오는 건 이렇게 둬서 집이 나누어져서 백이 살고요. 여기 두는 건 이렇게 해서 살겠다. 자, 그런 의도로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호구를 친 장면이에요. 자, 언뜻 봐서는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집공간이 일단 나뉘어져 있어서 맛보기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 어떻게 하면 수를 낼 수가 있을까요? 완벽하게 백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백의 모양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고 패를 만드는 문제예요. 자, 조금 전에 살펴봤다시피 젖혀가는 건 안 되고요. 이렇게 붙여가는 것도 안 됐습니다. 또한 이렇게 젖혀가는 것도 똑같아요. 그냥 맞고 이을 때 두 집 만들기 하면 그만이죠. 자, 이 문제도 이제 정답 수순 갈게요. 첫 번째 수로 바로 이 이의 일 자리, 이 자리가 급수입니다. 자, 이렇게 주었을 때 백이 차단을 하는 것은 올라섰을 때 안 받을 수 없죠. 집을 만들었다간 잡히니까요. 이어도 젖혀서 전체가 잡힌 형태가 되겠죠. 자, 백도 당연히 이렇게 막아서 맛보기를 노려갈 겁니다. 젖혀오면 일 번 돌을 잡고 살려가면 한 집을 더 만들겠다. 그죠? 자, 이렇게 된 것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 아직도 백한테는 약점이 남아있어요. 어딜까요? 흑이 먼저 여기 먹여쳐서 들어가서 패를 만드는 수법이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하면 패싸움이 되어서 이제 백이 완벽하게 살 수 없게 되겠죠. 이게 정답 수순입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애초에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 백이 지켜놓은 게 있죠. 백은 이런 식으로 지키지 말고요. 이렇게 꼬부려서 지키는 것이 정수였던 거예요. 자, 이렇게 꼬부리지 않고 한 칸 뛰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 칸 뛰는 것은 치중수가 너무 보이죠. 이쪽을 두는 것은 딱 두었을 때 만일에 이 백이 이쪽 자리에도 있으면은 두어서 패래도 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백이 그냥 잡혔죠. 자, 그렇다고 백이 이쪽을 막지 않고 차단하는 거. 자, 이럴 때는 또 아래쪽에서 젖혀요. 이어갈 수 없죠. 집이 없어지고. 자, 막아가는 것도 단수 한 방 치고 잡을 때 이어버리면 이 역시 백이 잡힙니다. 이 육 번의 수가 이쪽으로 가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잡힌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 백 입장에서 요런 모양이라면 이 백의 모양을 살리는 급수는 호구도 아니고요. 한 칸 뛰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꼬부려서 지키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 치중하면 딱 집이 확실하게 나뉘어졌죠. 아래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더라도 뒤에도 단수를 치면 흑돌 일 번이 완벽하게 잡히게 됩니다.
어, 흑이 먼저 두어서 백돌을 잡는 문제예요. 자, 만일에 이게 뭐 실전이었다. 자, 그러면은 어, 딱 보기에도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왜냐하면 뭐 끝내기 정도도 아니고 그냥 공배 메꾸고 상대방도 잡았을 때 이 모양 자체가 직사궁이라고 해서 살아있는 모양입니다. 집공간이 네 군데가 있죠. 어딘가를 치중을 해가더라도 반대쪽에서 막으면 맛보기로 살아있어요. 이쪽하고 이쪽이 맛보기가 되어서 살아있다는 거. 자, 그래서 언뜻 봐서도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초급 정도 실력을 가지고 계신데 이제 중급 이상으로 올라가고 싶다. 그럼 이제 꼭 알아야 되는 덕목이거든요. 이 잡혀있는 이 흑돌 내점을 그냥 요것만 잡혀주는 것이 아니라 더 키워서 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바둑에서 나오는 그 용어로 사석작전이라고 하는데요. 상대방한테 버림돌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네 개의 흑돌을 더 키워서 다섯 개의 흑돌을 잡혀주는 겁니다. 약간 좀 어, 초급자 여러분들께서는 생각하기 어려운 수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야 돼요. 자, 이렇게 키워서 상대방한테 일단 잡혀주는 거예요. 자, 잡혀주면 아까 그냥 단순히 공배를 메꿔 갔을 때는 직사궁 형태로 무조건 살아있는 형태였지만 지금 이 이 번의 백돌이 여기까지 벌어져 있죠. 언뜻 봐서는 아까보다는 직공간이 한 공간이 더 넓어져서 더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이 모양에는 약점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뭐 물론 다섯 군데 중에 하나겠죠? 이 안쪽에 있는 이 다섯 군데 중에 한 군데가 이 모양의 급소입니다. 자, 하나하나 다 살펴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바깥쪽서부터 이렇게 두는 거. 자, 이거는 다 된 밥에 재빠뜨리는 거죠. 애써 하나 더 키워서 잡혀줬더니만 다시 직사궁의 형태로 되어서 도저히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실패고요. 자, 두 번째, 먹여치기 하는 거. 상대방이 이어만 준다면요 얼마나 좋겠어요. 바로 잡을 수가 있을 테니까. 자, 그런데 이거는 삼 번 돌이 바로 잡혀서 맛보기로 살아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옥집을 만들려면 두 집 만들기. 이 오 번하고 육 번이 맛보기가 되어서 백이 살아있다는 거. 자, 그래서 바로 먹여치기 안 되고요. 자, 이것도 당연히 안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반대쪽에서 이런데, 이런 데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둘 중에 하나죠. 여길 것이냐, 여길 것이냐. 자, 우선 아닌 곳이 바로 여기예요. 반대쪽에서 집을 만들어버리는 순간 이쪽 완벽한 집이에요. 키워서 버리는 거, 바깥쪽에 두는 거, 먹여치기 하는 거 다 필요 없고 살아있습니다. 자, 이 모양의 급소 잘 알아두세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에 두는 이유가 뭐냐면 백은 당연히 여기를 두겠죠. 꽉 막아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옥집이 되니까. 또는 궁돌 넓혀가는 것도 단수 한 방 당하면 딱 이어서 삼궁의 형태로 백이 잡혀버리기 때문에요. 자, 백도 당연히 이쪽에서 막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막았을 때, 자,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이 모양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모양이냐면, 자, 요렇게 백돌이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으면서 호구 모양, 이렇게 호구 모양인데 이쪽에 공배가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요 모양, 요 모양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요 모양, 요 모양 보이시죠? 자, 이 모양이 어, 여러분들이 초급 수준에서 바로 꼭 보실 수 있을 때까지 꼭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모양, 백집이 두 군데가 있지만 집을 만들 수 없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먹여치기예요. 이 자리 호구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쪽도 호구고 이쪽도 호구지만 바깥에 공배가 없는 쪽을 호구로 딱 들어가면은 잡는 순간 진짜 집이 되어버리겠죠. 바로 이쪽으로 먹여치기해서 들어가야 돼요. 자, 이럴 때 백은 연결할 수가 없죠. 자충. 잡는 것도 찝혀서 옥집. 결과적으로 이 모양 오 번으로 딱 먹여치기 들어가는 순간 전체 백돌이 다 잡힌다는 거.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볍게 볼게요. 자, 이 모양. 실전이었다면은 흑돌 내점이 잡혀 있어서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자기 돌을 키워서 버리고, 자, 이 모양의 급소, 요 자리를 두어서 백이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먹여치기를 통해서 백을 제압하는 문제였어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자, 이 문제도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현재 백은 한 집 공간을 확실하게 확보를 하고 있죠. 흑 입장에서 이 백을 잡기 위해선 그 아랫부분에서 백이 집을 만들 수 없도록 만들어야겠죠. 자, 단순히 이렇게 꼬부려서 상대방의 집 공간을 줄여가는 것은 꽉 막았을 때 누가 봐도 알기 쉽게 진짜 집이 생기죠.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에 두는 겁니다. 첫 번째 정답이요. 자, 이거보다 더 많이 들어가면 곤란하죠. 막혔을 때 일 번의 흑돌이 잡혀버려요. 막 이렇게 젖혀서 도망가려고 하더라도 가만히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패 같은 것도 발생하지 않고 그냥 일 번 돌이 잡혔어요. 나가는 거 다 잡히니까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날일자리 달리는 것도 똑같죠? 바로 요 자리. 물러나야 되는데 딱 두어서 진짜 집이 생겨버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정답 수순은 바로 요 자리인데, 요 자리의 의미는 바로 그거예요. 뭐냐 하면은 지금 요쪽에 있는 흑돌하고 요쪽에 있는 흑돌. 자, 이 장면에서 백이 나중에 이렇게 두었을 때 요 공간이 옥집이 되어버리겠죠. 양쪽에서 찝혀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가짜 집이 된다는 거. 물론 조건이 있죠. 이 일 번의 흑돌이 완벽하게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찝어가는 거. 요게 첫 번째 정답 수순. 백도 이렇게 해주는 것은 꽉 이었을 때 진짜로 옥집이 되어서 백은 너무나 허무하게 그냥 잡혀버리겠죠. 백도 뭐 당연히 뚫고 나와서 반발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뚫고 나왔을 때 흑은 그냥 아래로 넘어가면 돼요. 자, 넘어가지 않고 이렇게 둬도 되겠네요. 지금은 이렇게 이 자리가 급소예요. 이렇게 두는 것은 상대방이 차단을 하면은 이렇게 호구 모양 속에 자기의 돌을 집어넣어서 상대방 돌을 잡는 수법이 있습니다. 환격이라고 하는데요. 나의 돌이 잡히지만 다시 대따 먹을 수 있는 환격이라고 하는 수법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입구자를 붙였을 때 백이 이 자리를 이어가면 아래쪽으로 이번엔 넘어가서 공교롭게도 백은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 두는 순간 활로가 여기 하나밖에 안 남아서 백돌이 단수가 되어버립니다. 다 잡혀버려요. 자, 이렇게도 잡을 수가 있고 그냥 넘어가는 수를 둬도 돼요. 단치는 건 이어서 계속 옥집이죠. 자, 백도 어떻게든 먹여치기를 통해서 촉촉수를 노려가고 싶지만 이 육 번 돌을 돌 수가 없죠. 자충이면서 바로 단수가 되어버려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수수는 바로 요 일 번의 급소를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자, 찌르고 오더라도 요 자충이 되는 것까지 수읽기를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제가 뭐 초급살이라고 해서 이렇게 냈지만 이거는 초급보다는 약간 좀 수읽기를 많이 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집 공간도 좀 은근히 많죠. 대충만 세워봐도 한 여섯, 일곱 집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자, 흑 입장에서 패 같은 거 발생하지 말고 무조건 백을 잡아야 되는 문제예요. 자, 이런 류의 문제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바깥쪽서부터 어딘가에서 궁도를 줄여갈 것인가, 또는 바로 상대방이 집 나누기를 할 수 없도록 이제 급소 자리를 두어서 치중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항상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치중하는 수보다도 먼저 궁도를 줄이고 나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집 공간을 줄이고 치중하는 수를 수읽기를 해보신, 해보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안 된다. 안 될 때 치중하는 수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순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도 어, 접근 방식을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집 공간을 줄여가는 거. 자, 흑 입장에서 집 공간을 줄여가는 곳은 두 군데가 있죠. 하변 쪽하고 이제 좌변 쪽 밀어가는 게 있는데 어느 쪽이 흑 입, 아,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 더 치명적일까요? 당연히 귀 쪽이겠죠. 귀 쪽으로 더 가까운 곳. 이쪽에서 두는 곳은 약간 좀 타격이 덜합니다. 자, 이럴 때는 그냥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집 나누기만 하더라도 깔끔하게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쪽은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반대쪽에서 찔러가는 것도 안 돼요. 왜냐하면은 백이 만일에 막아만 준다면야, 이럴 때는 최소한 이렇게 끊어서 패래도 만들 수가 있겠죠. 백도 이제 젖혀서 패 형태를 버텨야 되는데, 물론 이것도 흑 입장에서는 만족스럽지 못하는 형태이긴 하지만, 아까 무조건 이쪽 아래쪽서부터 밀어서 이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살려주는 것보단 패라도 만드는 게 낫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주면은 백이 막아서 패의 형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이 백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막지 않고 한 번 더 양보합니다. 계속 밀고 들어오는 것은 깔끔하게 두집 만들기가 되어서 살아버리겠죠. 자, 이 마당의 흑도 치중을 해야 되는데 궁도 최대한 넓히고요. 당연히 이쪽에서 집을 없애서 집을 나누지 못하게 방해를 해야 되는데 또 집공간을 최대한 넓힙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면은 이 모양은 이제 빅이라고 해갖고요. 서로가 살아있는 모양이에요. 일단 이런 모양이 되었을 때 백이 이런데 공배를 메꾼 다음에 계속 메꾸어 갈 수가 없죠. 계속 메꾸어 가는 건 백이 잡혀요. 자, 그렇다고 이 상황에서 흑도 둘 수가 없습니다. 흑이 주는 거는 흑이 잡혔을 때 백이 완벽하게 살아버리니까요. 자, 그러니까 서로가 공배를 메워 가다가 보면 서로가 둘 수 없는 상황, 둘 다 살아있는 상황을 바둑에서는 빅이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이쪽에서 찔러서 공간을, 공간을 줄여오면은 꼬부린 수 때문에 백이 살아버린다는 거. 아래쪽도 살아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제 느낌이 오셔야 돼요. 바로 뭐냐면 바둑에서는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는데요. 어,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지금 보시면 흑이 하변 쪽서부터 밀고 들어오면 백이 이런 식으로 꼬부려서 완벽하게 살았죠. 치중을 해도 이제 막아서 집공간이 나누어지니까요. 또한 이쪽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오더라도 꼬부려서 비그 형태로 살아버렸죠. 지금 백이 계속 이 자리를 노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첫 번째 정답 수는 바로 이 자리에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붙였을 때 어, 백 입장에서도 그냥 딱 연결하지 못하게 차단하는 것은 일단 치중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공간을 줄여가면 됩니다. 막아가는 것은 이 자리 급수를 주는 순간 오궁도화 형태로 잡히고요. 백이 뭐 이런 거 붙이는 수 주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 자리가 급소죠. 막아가더라도 바로 단수. 단수 치는 것은 찔렀을 때 백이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붙였을 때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두지 못하고 젖혀서 약간 효율적으로 두려고 할 거예요. 만일에 끊어오면 패로 버티겠다. 그런 의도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흑이 붙이고 백이 젖혔을 때 흑은 끊지 않고요. 바로 이 사 번 자리, 바로 이 자리에 갖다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가는 건 궁도를 줄여서 백이 잡혔죠. 또한 백이 궁도를 넓히는 것은 이 번 자리가 이 번의 백돌이 끊어져서 이제 잡힙니다. 전체 백돌이 다 잡혀요. 자, 백도 이렇게 붙여서 어, 하변 쪽으로 한 집 공간을 더 만들면서 흑돌 두 점을 잡으려고 할 텐데요. 자, 이때 그냥 궁도를 줄여가면 됩니다. 자, 줄여갔을 때 백도 막을 수밖에 없죠. 떨어져 있는 두 집을 만들어야 되니까 막아야 되는데 끊어가는 순간 지금 자충으로 백이 잡혔어요. 자, 만일에 바깥쪽에 어딘가에 공백 하나를 더 있다면 백이 이 자리를 두어서 환격으로 일 번, 삼 번 흑돌을 잡을 수가 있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팔 번을 둘 수가 없죠. 자충이 되어서 그냥 바로 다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을 갖다 붙이는 수, 젖힐 때 뻗어가서 백을 잡을 수 있다. 자, 그럼 이제 백도 생각을 달리해서 또 버티는 수를 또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떤 수냐 하면, 어, 이렇게 했을 때 백이 흑이 이렇게 뻗어서 버텼으니까 거길 먼저 주면 어떨까? 흑이 넘어가면 패를 들어가서 어떻게든 살겠다. 뭐 그런 의미로 이제 주는 수인데요. 자, 이럴 때는 그냥 쪽 뻗어서 주면 됩니다. 자, 백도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제 궁도를 줄여가면 돼요. 막는 건 바로 단수. 요거는 치받아서 나중에 공배가 없어져서 잡히고요. 자, 아무리 요렇게 두어서 집을 나누려고 하더라도 계속 밀고 들어가면 막을 수가 없겠죠. 자충이에요. 자, 그래서 이 모양 잘 한번 눈여겨 봐두세요. 요 모양, 요 자리가 급소. 젖히면 뻗어서 이제 자충을 이용해서 잡으면 되고요. 갖다 붙여도 두고 줄 때 자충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다. 자, 이처럼 오늘 이제 세 가지 초급 사활 풀어보았는데요. 사활, 어, 처음에는 뭐 왕도가 없어요. 그냥 복잡하고 약간 어려울 것 같더라도 반복적으로 계속 보시고 모양 계속 익혀 가시면은, 어, 언젠가는 정말 그 익숙해지면서 더 어려운 사활 금방금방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 초급 사활 세 가지 문제 강의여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